여러분이 그리는 꿈의 집은 어떤 집인가요? 오늘은 누구나 한 번쯤은 살고 싶은 테라스 있는 집을 두 곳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채널의 원동력이 됩니다. 현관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전신 거울 벤치형 신발장, 일괄소등 스위치가 시공되었습니다. 이제 내부 보겠습니다. 바로 오른쪽에 있는 첫 번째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서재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고 베란다도 길쭉하여 잔짐을 수납하기에도 좋습니다. 메인 욕실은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 슬라이딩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양변기, 욕조까지 풀옵션입니다. 온 가족이 사용하기 알맞은 크기의 넓고 깨끗한 욕실입니다. 거실 보겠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시공되어 쾌적하고 우물형 시공으로 층고가 더욱 높아 보입니다. 외부 건물에 막혀있지 않아 채광 잘 들고 환기 잘 되는 방입니다. 주방 보겠습니다. 디귿자 구조라 요리 동선이 편리하고 고화력 가스레인지, 환풍 후드 기본 옵션, 상하부장 수납 공간 많고 벽면에 냉장고 자리 2대 마련되어 있습니다. 원목 상판 아일랜드 식탁 옵션으로 따로 식탁 마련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확장형 개수대로 시공되어 사용하기 편리하며 환기창까지 나 있습니다. 두 번째 방은 중간 크기의 방으로 자녀방으로 사용하시기 좋습니다. 주방과 이어진 테라스 보겠습니다. 사방이 탁 트여 전망 좋고 길쭉한 테라스입니다. 티 테이블을 두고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세 번째 방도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은 크기의 중간방입니다. 마지막 방은 안방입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 여름에도 시원하고 더블 침대와 협탁을 두었을 때도 공간이 남는 크기입니다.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어 수납만 하시면 되고 부부 욕실이 연결되어 바쁜 아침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대리석 벽, 바닥 타일 시공으로 고급스럽고 환한 풀옵션 부부 욕실입니다. 다음 매물 보겠습니다. 현관은 미닫이 중문, 전신 거울, 수납장, 일괄소등 스위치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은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크기가 큼직하여 자녀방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방이 난방과 연결되어 있어 재택근무 많이 하는 요즘 서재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방 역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샤워 공간 넉넉한 풀옵션 부부욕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보겠습니다. 벽면에 냉장고 자리 2대 마련되어 있고 상하부장 수납 공간 많습니다. 디귿자 구조로 요리 동선도 좋고 환기창이 있어 음식 냄새 잘 빠집니다. 거실 LED 조명 시공으로 전기세 절감 효과 있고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이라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으며 층간소음 방지제 시공으로 소음 문제를 최소화시켰고 대리석 아트 월 시공으로 고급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주방 오픈형으로 시야감 좋은 채광 잘 되는 넓은 거실입니다. 골드 포인트 해바라기 샤워기 시공으로 고급스럽고 대리석벽 그레이 바닥 타일 시공으로 예쁜 메인 욕실입니다. 세 번째 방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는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되어 서재 겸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베란다 창이 크게 시공되어 어둡지가 않아 좋습니다. 마지막 방입니다. 마찬가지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공간이 여유롭습니다. 이번 매물은 거실과 모든 방이 큼지막하고 매립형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 더위 걱정은 없는 게 장점인데요. 같은 구조의 테라스 있는 매물도 있으니 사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집이 마음에 드시나요? 채널 영상 목록으로 가시면 다양한 매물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분양 문의는 상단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